80. 이게 더 좋네.
아, 이길만한데. 아니, 미쳤나 이게?
스킬이야, 성훈아. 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스킬이다.
이런, 에이. 너 같은 놈한테 질 순 없어.
<laughs>
비매너 유저 참수를 해주겠다.
당했어.
참절떡. 너 참절떡 알아?
아씨, 언더 진짜. 시속 200인데 존내 느려 보인다.
200 아닐걸, 이거? <laughs> 내가 볼 때 200 아니야. 아, 씨발, 미쳤나?
아, 왜 자꾸 존내 기어 이러지. 드리프트 꿀이네. 아, 이거 진짜 용기를 가지고 한참 전부터 진입을 해야 되네. 아씨, 오버 났어.
용기를 가져.
이식이나
필요해.
맵마다 씨, 코너마다 드리프트 타이밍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게임 자체가 너무 빨라가지고. 와, 아씨, 내 인생 최악의 속도다. 아, 이거 다운힐이랑 hill climb이랑 복합 스테이지라서 내가 마력이 딸려서 이길 수가 없네.
갑적.
씨발, 아까 어케 완주했노?
너 완주했어?
아, 참. 동준이 차 안 좋을 때는 완주했는데.
아, 진짜로? 그냥 네가 동준이보다 잘하는 게 아닐까?
기다려봐.
어떡해.
내가 이온 X 뽑아서 갈 테니까 기다려.
아이씨.
어떻게 뽑냐?